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간만에 퍼드 영상인데요. 슈퍼 울트라 갓 페스티벌 에그 십 연차를 빠르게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일 일코, 저, 저, 저 심보. 왜 목소리가 바뀌시죠? 그럴리가요. 그러면 가볼게요. 아, 잠깐만. 나 효과음, 효과음 안 켰어? 에바다. 팅팅팅팅팅팅. 와, 메이메이, 와, 흑타, 와, 와. 미친, 이게 내가 아직 안 만들었었구나. <laughs> 제발. 어? 어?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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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자, 근데 사 연차. 와, 팔 연차. 감사합니다. 팔 연차 감사. 아, 엄바람. <laughs> 잠깐만, 흑타. 얘, 클라우스인가? 하나, 둘, 일, 일고코, 이일코 일단. 잠깐만요. 효과음 좀. 됐다. 효과음이 있어야죠. 자, 팔 회 다시 갑니다. 제발 사 연차. 난 사 연차가 먹고 싶어요. 팅팅팅팅팅. 또 무슨 초환생을 내가 안 했니? 와, <laughs> 와, 흑저씨. 흑저씨. 어? 어? 또 새로나, 새로야. 어, 이건 육 연차인가? 사 연차인가? 제발 사 연차. 사 연차 몇 송이지? 아, 육 연차. <laughs> 아, 예, 일단 이번에 새로 나온 건 다 먹었네요. 아, 예. 어, 저 두 번째 친구는 그냥 쓰레기죠. 하나, 둘, 셋. 삼, 삼, 일, 코. 아, 예. 자, 이제 사 연차만 나오면 완벽합니다. 사 연차, 제발.
어, 잠깐만. 어, 네이다. 네이 hi. 또 무슨 초환생을 내가 안 했니? 이건 뭐야? 조조. <laughs> 초환생 조조. 이런 일러스트였군요. 어, 십 연차. 감사합니다. 셰아트, 셰아트 네이. 아니, 사 연차. 난 사 연차 먹고 싶어, 사 연차. 근데 이번에 끝 아니에요? 하나, 하나 더 할 수 있나? 이게 그 유명한 조조콜인가요? 사 연차 몇 성이지? 와, 또 무슨 초환생이 나를 기쁘게, 우리 엘. 와, 탐정. 와, 원숭이. 어, 뭐야. 이건 초환생이 아닌데? 초환생인가? <laughs> 초환생 마초. 얘는 칠성이구나. 진짜 어이가 없다. 아, 삼 연차. <laughs> 아, 내 사 연차. 나는 사 연차를 운이 없나봐. 예, 마지막이겠죠? 네, 팔 연차, 육 연차 먹었으니까 감사해야지. 저 마지막에 쟤 누구냐? 라이네스. 아, 그렇구나. <laughs> 감흥 없음. 암튼 나름 잘 먹었네요. 사 연차가 안 나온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, 이 정도면 잘 먹었다. 팔 연차, 육 연차, 십 연차, 삼 연차. 아, 가차하라고? 몬헌, 그래, 몬헌 가차 하나 하자. 응, 그 말. 괜찮아요. 앞에서 잘 먹었으니까 나는 기분이 좋다. 티가렉스는 조금 에바긴 하지만. 음. 네, 암튼 이렇게 해서 저의 십 연차는 끝났고요. 그 퍼드패스에서 십이 일자 던전 보상이, 어, 또 이렇게 하나, 파-, 아마 팔 연차가 확정으로 온다 그랬나? 그랬던 것 같으니까 퍼드패스 하시는 분들은 그때 한번 다시, 어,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.